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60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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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동 킥보드 컨트롤러, 60V 컨트롤러인데 한번 보시자고요. 쭉 당겨서 AB로 나눴는데 60V 기함 컨트롤러입니다. 기함 컨트롤러인데 우리 회원이 이 컨트롤러가 있느냐고 오늘 카페에 질문이 올라왔더라고. 그래서 내가랑 통화하다가 카페 이거 잡아드리기로 했어. 그래서 60V JP 60V 60V 보세요. 60V 보시자고요. 60V 45A입니다. 45A. 45A니까 60V 40, 64, 24, 2400W까지 되죠. 6, 6, 4, 24. 이론상 2400W, 2000W까지 된다고 보시면 2500W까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까지는 좀 일반 킥보드 쪽에서만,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제 킥보드 쪽에 배터리에 들어갔는데, 컨트롤러가 60V 550A다. 60V 45A다. 그리고 요거하고 비슷하다 그러면 얘들 두 개를 넣으면 돼요. 기함 컨트롤러를 자꾸 이것저것 갖고 와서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뭐 짬뽕도 되고 단종도 빠르고 이래서 그냥 나 안 되겠다. 기함 컨트롤러도 그냥 획일화 시켜버리자. 이래서 기본 컨트롤러를 가지고 와서 좀 재놔야 되겠다. 급할 때 쓰시려고. 오늘 카페 회원이 뭐 쿠쿠리 쪽에 이게 들어가 있는가 봐요. 50A짜리. 50A짜리 두 개니까 45A짜리 두 개로 넣어도 되거든요. 50A짜리 두 개 넣을 수 있겠지만 지금 뭐 그렇잖아요. 우리가 킥보드를 고쳐야 되는 입장이지, 빨리 고쳐서 내 킥보드가 100만원짜리가 200만원짜리가 굴러가야 되는 입장이지, 똑같은 부품을 찾아서 똑같이 구할 수는 없거든. 그러면 이런 대체 부품을 이용해 가지고 흔한 부품들을 사용해서 일단 고쳐버리자고요. 일단 배선 독해는 지금 제가 조금 해놓겠습니다. 배선 독해를 해놓을게요. 지금 배선 독해를 하는데, 아우 시끄러. 요 배선 독해를 조금 해드릴게요. 자, 배선 독해 갑시다. 이 컨트롤러는 AB가 있어요. AB. A 컨트롤러, B 컨트롤러 있고, AA가 와더라도 우리는 똑같이 모다 두 개를 돌릴 수 있어요. 60V에 11인치 모다에 3000W, 아, 3000W 아니고 2000W 이하, 그 정도는 될 거예요. 1500W, 1500W 권장해드리고, 보통 크기를 보게 되면 15cm 정도 나옵니다. 15cm. 여기도 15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폭을 잘 보세요. 15cm, 8cm, 그 다음에 8cm, 4cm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JP 컨트롤러 뭐요? 우리가 이런 거 36, 48, 52가 다 있죠. 근데 이게 60V의 기함 25A짜리 10인치짜리도 있지만 기함 컨트롤러로서 11인치 킥보드에 들어가는 대체 수리용 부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1인치 정도 킥보드 수리할 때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자, 봅시다. 자, 배선 해드릴게요. 일단 A 컨트롤러, B 컨트롤러가 있어요. 한쪽은 A 컨트롤러가 메인이고 B 컨트롤러가 서브입니다. 근데 이게 팔 때 A 컨트롤러 따로 B 컨트롤러 따로 이렇게 잘 안 팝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딱 맞으면 모르겠는데 얘들이 좀 틀려요, 어떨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로 연결돼 있거든. 이쪽에 원래 다 나와 있어야 되고 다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 다 나오고 다 나오고 있어야 되는데 한쪽을 생략을 했단 말이지. 지금 생략을 해서 없단 말이지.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선이 내가 B 컨트롤러 줬어. 근데 자기하고 B 컨트롤러 이 대가리 커넥터가 안 맞아. 그러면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세트로 받아가는 게 맞다. 세트로 받아가갖고 예비품으로 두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 팔아서 돈도 안 되고, 어? <laughs> 신경만 쓰이고 되니 안 되니 그래 반또가리 갖고 와서 붙이려고 깨깨 끓이는데 잭이 안 맞아요 막 이러면 나도 속 시끄럽거든. 그러니까 그냥 풀세트로 갖고 가시라고. 풀세트로. 국내에 놔두는 애들이 없어요. 이거 쓸데없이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재고만 묻어둬 갖고 피보거든. 그러니까 뺄 수 있는 사람들만 갖고 와서 째놔야 된다고 하고, 뭐 1년에 기함 컨트롤러 나가리 됐을 때 업체에서 어차피 대형이나 단종이나 됐다고 대응을 안 해줄 게 많아요. 한 2년 지나면. 왜? 오랫동안 닦아줄 수는 없거든. 계속 닦아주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배터리 삭아갖고 나자빠진다. 그러면서 빨리 한 2년 되면 킥보드 3년 되면 버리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오랫동안 부품을 대주진 않아요. 그랬을 때 이제 본인들이 이제 자가수리 하는 거지. 그리고 이런 부품들을, 기함급 부품들은 중국 형님들이 그렇게 오래 공급을 해주진 않아요. 어느 정도 하다가 그냥 나가리 치는 거지. 그랬을 때 우리는 이런 컨트롤러를 가지고 와서 대체 수리용으로 해서 모다만 굴리면 돼. 자, 가지고 와서 어떻게 하냐? 뒤에 모다 꼽아. 앞에 모다 꼽아요. 그 다음에 꽂고 뒤에 홀 센서 있죠? 홀 센서 뒷모다 홀 센서 이거 다섯 선 모다 옆에 보면 잔잔바리 선 있거든요. 다섯 선 꼽아. 얘도 똑같으니까 앞뒤 컨트롤러니까 잔잔바리 선 다섯 선 꼽아. 그죠? 꽂고, 그죠? 꽂고. 그 다음에 A 컨트롤러, B 컨트롤러 봅시다. 이렇게. 자, 봅시다. 자, 볼게요. 자, 컨트롤러 독해를 조금 합시다. A 컨트롤러입니다. A 컨트롤러. 맞죠? A 컨트롤러. A 컨트롤러. 자, 이거 정석이잖아. JP. 여기 보면 흰색, 흰색, 까만색, 흰색, 까만색, 흰색, 까만색. 얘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레버 하나 걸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회색, 까만색. 무슨 선이지 이거? 회색, 까만색이 속도 제한선이나 그런 것 같은데, 일단 회색, 까만색 치우고, 그 다음에 배터리 한쪽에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하고 모다선만 연결하면 돌아간다 그랬죠. 한쪽은. 그 다음 얘가 듀얼 스위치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 내가 듀얼 스위치가 없다 그러면 녹색을 그냥 잘라서 연결해요. 이거는 서로 내가 듀얼 스위치가 없다 그러면 녹색을 잘라서 연결하시라고. 아니면 이쪽에 스위치가 하나 있으면 스위치 하나 달아주면 돼요. 우리 당진아재 전후 스위치라고 있어요. 그거 사서 하나 달아주면 돼요. 얘를 달게 되면 어떤 이게 스위치를 달아줘야 되는데 없으면 그냥 얘 잘라서 녹색끼리 연결하라고. 그러면 싱글 듀얼이 이렇게 변환시키는 건데 그렇게 되고, 얘는 브레이크선, 브레이크 선이 두 개야. 아, 이쪽 저쪽을 이용해서, 아닌데? 브레이크 선이 한쪽만 연결하면 돼요. 까만색 흰선, 까만색 흰선이 있지만 한쪽만 쓰시면 된다. 하나만 쓰시면 된다 일단은. 근데 브레이크 선이 한쪽에 연결하고 한쪽은 이쪽으로 넘어가서 같이 연결해야 되는가 보다. 그래서 같이 쓰려고 하면 컨트롤러 두 개이기 때문에 이런 AB 컨트롤러들은 한쪽에 시그널이 들어오면 한쪽으로 넘겨주거든. 넘겨준다. 브레이크 시그널을 넘겨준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꼽으시면 돼. 그 다음 넘겨줄 거 뭐 있어? 그 다음 B 컨트롤러 봅니다. 넘어갑니다. B 컨트롤러 옆에 컨트롤러실 가서 여기가 메인인가? 여기가 자, B 컨트롤러를 봅시다. 자, B 컨트롤러는 이거 세 개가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계기판에 연결되는 3핀 초록색 신호선입니다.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신호선 뭐 같은 그런 겁니다. 그리고 신호선 같은 거고, 야, 이거 대가리가 두 개밖에 없네. 희한하네 이거. 하여튼 두 개밖에 없고요. 이거 대가리가 두 개밖에 없고, 아, 세 개, 세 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회색선, 까만색은 모르겠어. 이거는 이쪽하고 연결돼서 속도 limit 제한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공용 통선, 회색선, 까만색은 속도 limit선입니다. 그래서 하나를 누르면 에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속도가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열어두면 돼요. 굳이 연결하지 마십시오. 속도 제한 걸어서 탈 거 아니면. eco dual 스위치가 있다고 하면 여기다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속도 조절 3핀, 파란색, 녹색, 요거는 이제 계기판에 연결 들어가는 거고, 빨간 흰선하고 주황색은 브레이크 등선입니다. 브레이크 등선에도 연결하시면 되고, 자, 그럼 갑시다. 그 다음 빨간색, 까만색 있죠? 빨간색, 까만색, 요거 얇은 거 요거. 요게 뭐냐? 라이트 파워선입니다. 라이트 파워선 치우고, 간단하니까. 그 다음에 브레이크 모터 홀 센서선이죠. 모터 홀 센서선, 모터 홀 센서선 연결하고요. 모터 홀 센서선 연결하고, 그 다음 또 내려가서 까만색, 주황색, 이거는 아무래도 LED나 아니면 브레이크 등 이렇게 보시면 돼요. 라이트 파워에 변경해서 LED나 쓸 때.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이렇게 자빠리선들 있잖아요. 이렇게 얘는 계기판에 이거 키박스 선 같은데? 계기판에 키박스 선 같습니다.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기판으로 들어가는데 계기판에 키박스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거 진짜 좀 복잡하게 돼 있네, 선이. 그러면 일단 여기서 3핀이 들어가고, 그죠? 3핀이 들어가서 계기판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3핀이 계기판에 들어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메인에서는 원래 6선이 필요하잖아요. 6핀이니까. <laughs> 이렇게 째자. 계기판만 잘 보면 돼. 쭉, 쭉. 자, 이 계기판 있죠? 계기판이 원래 6핀으로 돼 있잖아. 이게 지금 6핀으로 돼 있는데 까만색 우리 배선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오면 계기판 선을 어떻게 연결하? 3핀, 3핀으로 나눴어. 원래 6핀 한 개인데. 그래서 가지고 오면 어떤 식으로 계기판이 돼 있냐면, 이게 계기판이 오면 이런 식으로 내려오잖아요. 색깔이 이런 식으로 보통 온단 말이야. 다른 데서 속도 조절기나 이런 데서 선이 하나 내려올 거야. 그러면 이걸 내려오시면 빨간색을 주황색에다가 연결하시고, 주황색을 주황색에다가 연결하시고, 그리고 까만색을 까만색에 연결하시고. 우와, 어렵다. 지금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그냥 자빠리선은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까만색 절대 자리, 이게 지금 까만색 자리 바뀌었잖아. 까만색 자리 조심하시고 주황색, 빨간색을 여기다 맞춰서 계기판을 쑤셔 넣으면 동작이 된다. 그래서 얘는 6핀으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3핀, 3핀으로 나눠 있기 때문에 찢어서 연결하면 된다. 그렇게라도 살려야 된다. <laughs> 아니면 200만원짜리 킥보드 버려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계기판 선이 매일 매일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6핀으로 된 계기판 선을 여기다가 저희가 이 계기판 선을 드릴 거예요. 6핀으로 된 선을. 그러면 이 6핀으로 된 거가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맞추고, 까만색 자리 조심하시고 주황색, 빨간색을 저기다 꽂아서 맞추시고, 선을 연결해서 맞추시고, 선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잘라서 맞추든 어떻게 하나 맞추든 맞추시고, 그 다음에 모다선 꽂고 배터리선 꽂고 브레이크 라인 흰색 까만색에서 꼽아오면 돌아가고 서고 앞으로 간다. 그리고 내 기함 컨트롤러는 고쳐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기함 컨트롤러 60V에 큽니다. 이게 일반 컨트롤러보다 60, 이것도 60V 컨트롤러인데 60V 25A 컨트롤러인데 60V 25A 10인치 컨트롤러인데 10인치 컨트롤러보다 상당히 크죠. 요거를 이제 기함 컨트롤러, 기함 살릴 때 우리가 대체해서 쓸 수 있는 기본적인 컨트롤러로 해서 재고를 계속 좀 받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갖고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번에 GPU 컨트롤러를 제가 많이 가지고 왔어요. 다마오 컨트롤러. 그게 지금 없대요. 그래서 <laughs> 이런 걸로 또 다시 대체 수리 제품을 만들어서 기함을 살릴 수 있는 기본 컨트롤러로 구성을 갖고를 잡아가지고 뭐 좀 사와야 되는데 비싸. <laughs> 그래서 좀 많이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돼요. 이게 한 푼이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작은 컨트롤러보다 가격도 있고, 그리고 많이 가지고 온다 하더라도 누가 수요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소매로 쳐야 되거든. 근데 언젠가는 또 몇 덩어리는 남을 것이고, 또 가지고 가서 누군가와의 작업 중에 트러블은 있을 거고, 거기에 이제 또 감안을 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진아재 유튜브 영상을 진짜 집중적으로 잘 봤다. 그 다음에 당진아재하고 소통이 좀 잘 된다. 설명 들었을 때 어느 정도 내가 컨트롤러 갈아봤고 속도 조절기 쪽에 U핀 선 색깔 맞추는 것까지 개념이 잡혀 있다라는 사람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배터리 선 두 선 연결하고 모터선 세 선 연결하면 내 200만원짜리 기함 컨트롤러 200만원짜리 단종된 누가 닦아주지 않는 내가 버림받은 기함 킥보드 11인치를 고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손님이 왔을 때 얘기를 합니다. 중국에서 킥보드를 받아왔는데 판매자는 나몰라라 하고, 왜 나몰라라 하는 게 아니야. 중국 형님들이 부품을 끊었어. 담배 끊듯이 끊었어. <laughs> 이제 그만 달라 그래 이러면서 다른 거 팔 거야 이래. 그럼 한국에서 이제 수입 오파상이 부품이 끊기겠죠. 그래서 부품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계속 부품을 대주다 보면 배터리 사가 나자빠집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부품을 끊어줘야 되는데 좀 부품을 어느 정도 끊어줬어. 그리고 이제 내가 소비자야. 근데 2년 되니까 부품이 이제 끊겼어. 역시 중국산은 2년 안에 부품이 끊기는구나. 그런데 이거를 암만 찾아다녀 가지고 수리점에 맡겼을 때 사장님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해야 돼. 사장님, 당연하지 유튜브를 보고 오니까 부품이 딱 맞는 게 없는 거를 인지를 했다. 이 바닥 시장의 원리를 내가 이해를 했다. 그 대신 이 컨트롤러 가지고 내 기함을 굴러만 갈 수 있게 고쳐달라. 그럼 굴러만 가게 고쳐주면 잭 갖고 가서 이거 잭 한 땀 한 땀 자기가 안 하면 잭 한 땀 한 땀 다 따서 하루 종일 해야 돼, 사장이. 그럼 그 사람한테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줘야 돼. 20만원 줘야지. 20, 30만원 줘야지. 그 사람도 하루 종일 치닥거리 하는데. 그리고 굴러만 가게 하면 한 20. 근데 이거를 굴러만 가게가 아니라 라이트까지 다 jack by jack 살려서 LED까지 다 들어오게 해라 그러면 30 이상이야. 무조건 공임은. 그러니까 본인이 수리하실 때는 유튜브 영상 한 4번 돌려보고, 내가 이걸 가지고 와서 모터선만 연결해서 그냥 굴러가는 식으로 살릴 수 있겠다. 아니면 이것까지도 모르면 그냥 한 15만 원에 주고 사장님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해요. 내 거 컨트롤러 계기판 다 뜯어주세요. 그럼 라이트 안 돌아도 됩니다. 그냥 모터선하고 배터리선만 연결해서 앞으로만 굴러가게 고쳐주세요. 컨트롤러 작살난 거 갖고 부품도 없으니까. 근데 컨트롤러를 바꾸기 위해서는 계기판하고 무전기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같이 바꿔줘야 돼요.
이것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야. 얘하고 얘하고 같이 바꿔야 돼. 어떤 사람은 또 A를 아낀다고 A만 바꾸고 싶다 그러는데 이 집 A하고 다른 집 A, B하고 또 틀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멘붕 치는 거야. A, 이 A를 이쪽으로 넘기려고 하는데 이 집 조합이 안 맞는 거야. 또 커넥터가 암수컷이 다르거나. 그렇게 되면 일반인들 또 멘붕을 치거든. 그러니까 원리는 2년 안에 단종되고 부품이 없다. 뭐 다 살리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든다. 그냥 모다선만 꽂아서 앞으로 굴러가게 고치자. 아니면 내가 이걸 할 줄 모르면 한 20만 원 주고 그 가게 가서 맡기자. 근데 내가 LED까지 무조건 다 살려달라 그러면 그 사람이 하루 종일 치닥거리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나이 40, 50 묵은 사람이 하루 종일 치닥거리 했구나. 한 30만 원 던져줘야 되겠네. 이 정도 해서 던져주고 부품 사다 주고 그렇게 치닥거리 해달라 그러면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수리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기 아버지가 하루 종일 자기 아버지가 나이가 한 50 먹었는데, 50, 60 먹었는데 하루 종일 30대 아저씨의 킥보드를 하루 종일 고쳐줬어. 과연 얼마 받아야 될까요? 10만 원? 20만 원 받아와도 짜증납니다. 그 돈 갖고 못 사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 휴대폰 수리비 정도 그냥 앞에 앉아가 아가씨가 그냥 도라이버 같은 거 까짝까짝 풀고 그 액정 하나 갈아주고 한 30에서 50 받아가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그냥 30분 만에 작업 끝나고 50 받아가는데 이건 하루 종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이 수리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이해해주고, 어떻게 보면 판매자들 마음도 좀 이해해서 생태계를 좀 이해를 하시고, 소비자로서 너무 욕심부려서 내가 뭐 다 이거를 평생 고쳐가지고 이거는 AS 받아가지고 써야 된다 이런 10년 동안 내가 이 바닥을 지켜봤는데 그런 똑같은 마인드는 없어. <laughs> 그냥 1년 안에 되면 다 나가리 되고 부품이 없는 거야. 왜? 이 바닥 시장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 중국산이 99, 95%, 98% 이상이기 때문에 중국 형님들이 부품을 안 주면, 중국 애들이 부품을 안 주면 부품을 받아올 수 없는 자체야. 그럼 우리는 개조해서 어떻게 이렇게 젖히든 저렇게 젖히든 싸제 부품 가지고 매뉴얼 만들어서 자기가 수리할 수 있고 자기가 유지관리할 수 있고 우리 동네 사장님이 유지관리 관리할 수 있는 구조로 이 부품들을 형성해서 따로 개조를 해서 만들어 놔야 돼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리고 총판들은 이런 부품들을 계속 대주잖아요. 그럼 배터리가 4, 5년, 5년, 6년, 7년, 8년 돼. 그 팻바이크처럼 돼. 팻바이크가 5년 되는데도 배터리 썩어 나자빠지는데도 굴러다니고 있거든. 언젠가 터질 수도 있어. <laughs> 일단 그런 부분도 잘 생각해서 요런 컨트롤러 교체할 때는 세트로 갖고 가는 게 정신적으로 괜찮다. 그리고 전기 인가했을 때 문제 생겼을 때 이거는 뭐 반품 이런 거 없습니다. 전기 회로 부품 사가지고 뭐 반도체 부품 사가지고 막 찢어보고 다이 해보고 고장 아다리 났다고 안 된다고 반품 때린다? 전자 회로 부품에 전기 물려갖고 TV도 반품 안 해줍니다, 요새. 근데 이거를 전자 회로 부품을 다이식으로 해가 반품한다. 그러니까 반품 때릴 사람은 갖고 가지 마요. 제발 갖고 가지 말고 분쟁 생길 것 같으면 갖고 가지 마요. 한번 분쟁 생기면 거래를 못 합니다. 저는 다 차단시킬 거니까 못 할 거고. <laughs> 왜?
계속 치닥거리 하는 걸 내가 밑 닦아줄 수는 없잖아, 계속. 그렇죠? 그러니까 소통을 이빠이 한 다음에 서로 믿고 신용이 생긴 상황에서 이제 서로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야 된다. 뭐 개인 내피셜입니다. 일단은 10년을 지켜본 결과 누구보다 전동시장에 오래 있었던 그 바닥에 이제 부품들이나 수리 상황을 보는 결과 적당한 공임, 적당한 부품비, 소매니까, 그 다음에 적당한 마인드, 그 다음에 자가 수리할 수 있는 그런 욕구, 공부, 그런 것들이 마인드가 좀 필요하다. 타고 다니는 것만 생각하는 것보다는 많이 이제 한 10년쯤 됐으니까 전동 킥보드 2년에 한 번씩 갈았는 사람은 벌써 한 5번 바꿨을 거야. 그러면서 전동 킥보드 시장의 바닥의 생태계의 원리를 누구보다 잘 알 겁니다. 유저도. 고수 유저들. 초짜들은 그러겠지. 아, 뭐 저런 쓰레기 같은 소리를 하지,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여기 오래 있었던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laughs> 다 알 거고 고수 유저들도 다 이해하는 부분이고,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생산됐다면 AS가 100% 됩니다. 근데 모든 제품들이나 부품들이 중국에 생산되기 때문에 AS가 그렇게 부품 공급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원활하지 않다. 그걸 보고 킥보드를 사야 된다. 그리고 부품 수리할 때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하루 종일 수리하는 것보다 킥보드 하나 팔아서 스쿠터 하나 팔아서 300만원짜리, 200만원짜리, 100만원짜리 팔아서 30만원, 60만원, 90만원 남기는 게 나아요. 이거 하루 종일 해가지고 수리해가지고 20, 30 받잖아. 그 안에 매장에 있는 100만원짜리, 200만원짜리 하나 팔아서 40만원, 60만원 빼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수리하는 사람들도 돈이 안 돼. 생각보다 힘들어. 그냥 킥보드 팔고 치우는 게 낫지. 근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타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 같을 때 튜닝을 많이 하시라고. 그 다음에 수리 같은 거, 보정 같은 걸 많이 하시면 어렵게 장사하는 수리점 사장님들이 동네에서 버틴다. 그 수리점마저 없어지면 수리 받을 데가 없다. <laughs> 그리고 잘하는 사람이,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드물어요. 진짜 드물어요. 그 동네에 진짜 완전 풀 깨고 있다 그런 사람이 그 지역구에 몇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고, 저도 이런 거 소매로 해서 남들보다 조금 알리보다 비싸. 조금 더 비싸겠지. 그런다 뭐 당일 배송에 소매로 가지고 왔는 거기 때문에 그래 인건비라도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하여튼 그렇고 이렇게 해서 60V 기함을 고칠 수 있는 킥보드를 가지고 가시면 된다. 부품을 가지고 가시면 된다. 자, 원리는 뭐냐? 모터선 꽂고 배터리선 꽂고 계기판하고 세트로 풀로 갈아버린다. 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연하지 않습니다.